아영 씨 두 분, 예, 대중문화예술 부문의 사회봉사 공로 대상입니다.
이천십이 찬불가요봉사 공로대상 나운하님.
음, 찬불가요 봉사,
예, 대한불자가수회 회장님이시네요.
네,
예, 시상 내역은 이하 동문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예.
고장난 벽시에 많이 벽시 보입니다.
자, 이어서 원아영님, 이천십이 사회봉사 공로 대상이십니다. 가수 부문. 예. 예, 축하드립니다. 시상 내역은 이하 동문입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원아영님.
네. 봉사 대상이었습니다. 봉사, 사회봉사 대상이었습니다. 다음은 경제, 건설, 체육부문 되겠습니다.